탐사 기지 남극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와우! 우와! 오케이.
어이,
다르네. 아. 오. 예!
어? 어?
오케이. 난 이걸로 만족이야. 와우! 이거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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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조금,
오케이. 어. 크후! 예! 한번 무서움을 느껴보세요.
이거는 뭐,
<laughs> 어, 예! 먹기 일본 직전이야!
아이고, 아, 이거, 타이어 잡았다, 타이어 썼어야 되는데, 이거.
<laughs> 아, 괜찮아.
아이, 진짜, 아,
네! 예! 팥줄 먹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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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망했다. <laughs> 예.
아, 이게, 이게,
게임은 졌지만은 그래도 만족스러운 승부였습니다. <laughs> 타이어 전부 터뜨렸어. 이게 뭡니까?
와, 이게, 이게 말이 되나. 내 요즘에 아무리 타이어가, 아이, 아이,
아, 아무튼 아, 이렇게 끝나버리네.
아이고, 먹방 보면서.
네, 여튼 이렇게 해서 복날강아지 승리. 후!
A few moments later.
네, 안녕하세요. 카파조띠입니다. 지금 하... 복날강아지님께 지고서 네, 염라대왕 먹방을 <laughs> 하려고. 아, 아, 안 돼. 아무튼 네, 라면을 끓이고 있어요. 보니까 조리시 안전에 주의하세요 라고 써있네요. 얼마나 위험하면은 조리시에 주의하래. 아무튼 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이 스코빌이 불닭은 사천사백인데 이거 염라대왕은 이만 천이더라고요. 단위수가 달라, 단위수가. 자, 그러면 어디 냄새를.
으악! <coughs> 와, 빨갛다. 겁나 빨개. 와, 씨. 야, 이거 라면 맞아? 겁나 빨개. 몇 분 후에 나의 미래가 그려지는구만. <laughs> 우! 예, 지금 <laughs> 미치겠어요. 이게 뭐냐면요, 염라대왕 라면이라고요. 일 대일 데스매치를 해가지고 제가 지면은 먹기로 했는데 졌어요, 방금 전에. 네, 아주 화려하게 졌습니다. 이제 라면 두 개를 끓여왔어요. 지금 색깔로는 이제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생각보다 되게 빨갛거든요. 생각보다 이게 하... 자, <laughs> 아 진짜 Goodbye my life. 음, 어? 뭐야? 그렇게 안 매... 아, 잠깐만. 어, 아, 잠깐. <laughs> 아, 아, 자, 매운맛 확 올라온다. 그렇게 못 참을 정도는 아닌데, 아, 한 젓가락으로는 몰라. 매운, 매운 걸. 아, 근데 <laughs> 아, 일단은 면은 그렇다 치고 국물 먹어보도록 할게요. 국물. 국물을 못 본 사람들, 물을 좀 적게 잡긴 했거든요.
Three, two, one.
잠깐. 아, 잠깐. 아, 맵다. <laughs> 야. 아, <laughs> 살려줘.
Help me!
아, 머리 어지러워. <laughs> 살고 싶다. <laughs> 와, 미치겠다. 아, 잠깐만. 나, 나 콜라 좀 마셔야 할 것 같아. 아, 왜 두 개 끓였지? 매운 걸 잘 먹는 저지만은, 어.
<coughs> 이게 보니까 좀 씻고 삼켜야 돼. 삼켜야 돼. 안 그러면은 식도를 다이렉트로 맞아가지고 죽어. 아, 저 여기까지 먹을게요. 아, 죽을 것 같아. 지금 제 모습 보면 아마 몇 년은 더 늙을 것 같, 늙어 보일 것 같아. 아, 하나만 끓일 걸. 도전을 해봤는데요. 아, 콜라 먹으니까 더 매워. 아무튼 먹지 마세요. 진짜. 이 정도면은 복날 강아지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.
Nope.
도전하지 마세요. 진짜 골러 갑니다.